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책은 다니엘 콜의 데뷔작인 봉제인형 살인사건입니다. 이 책은 런던의 한 아파트에서 끔찍한 시체가 발견되는 것을 시작으로 합니다. 6명의 서로 다른 신체 부위가 꿰매져 봉제 인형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사회 전체를 혼란에 빠뜨리게 됩니다. 사건을 맡은 형사 윌리엄 포크스, 울프는 과거의 불명예와 트라우마로 흔들리던 인물이지만 다시 수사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곧 범인으로부터 경찰의 메시지가 도착하게 됩니다. 앞으로 살해될 6명의 명단이 적힌 편지였는데 그 안에는 울프와 울프의 전 아내 안드리아의 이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범인은 예고한 시간에 맞춰 살인을 이어가며 경찰의 철저한 감시망을 비웃듯 흔적을 전혀 남기지 않습니다. 울프와 동료들은 범인의 다음 목표를 막기 위해 분투하지만 매번 한 발 늦게 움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진실은 사건이 단순한 연쇄살인이 아니라는 점이고 법망을 피한 범죄자들, 정의를 자처하는 자의 왜곡된 집념, 그리고 울프의 과거가 얽매이며 사건은 점점 복잡한 양상으로 전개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범인의 정체와 목적은 베일에 쌓여있고 이야기는 끝까지 독자의 긴장을 놓지 못하게 하며 충격적인 결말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책은 치밀한 전개와 강렬한 설정 덕분에 한순간도 긴장을 풀 수 없는 범죄 스릴러입니다. 정의와 복수의 경계를 모호하게 그리며 독자에게 불편한 질문들을 던집니다. 잔혹하지만 매혹적인 데뷔작이라 생각되며 이후 시리즈에 대한 기대를 단단히 심어주게 됩니다. 감사합니다.